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 뽑을 거는요, 지금 탑이 조금 부실하고 지금 로드에 있는 포이팝인데 이쪽 기계가 힘이 어떤지 모르겠어요. 1,000원짜리가 있었으면 테스트를 한번 해봤을 텐데 일단 그 전에 해봤던 그 느낌만 갖고 한번. 여긴 집게가 조금 느낌이 이상해서 뭔가 회오리도 잘 안 쳐지고요. 아, 이러면 탑이 안 되는데. 아, 이 답답한 회오리. 아우, 누워, 누워. 그렇지. 오케이. <clears throat> 들을 게 없다. 껴! 엄마! 아, 얘까지 딱 저기 껴주면 좋은데. 네, 어렵죠? 이 사장님은 미키를 이렇게 좋아하나 모르겠어. 1년 12달 내놓는 것 같아, 이 인형을. 미키빵가? 어휴, 두 개는 빼야 되는데. 이게 제 키보다 조금 높게 기계가 설치가 돼 있거든요. 앵글이 평소하고는 조금 다르실 수도 있어요. 어우, 답답해. 얘 너무 높은데 지금.
와, 왜 또 글로 누워? 출구 쪽으로 누워야지. 끝났는데. 야, 저렇게 해놓고 가기가 아깝네. 에이, 참. 아, 쟤 굳이 왜 번호번호 있는 쪽까지 집게를 갖고 가서 하느라고. 오, 뭐야. <laughs> 깜짝 놀랐네. 이게 너무 놀라면 이렇게 소리도 안 나요, 여러분들. 무엇보다 좀 너무 추워요. 아, 또 거기도 놓는 자리인데. 에이, 님은 갔습니다. <clears throat> 들을 게 애매해졌네, 이제. 사뿐하게. 아, 얘는 어떻게 토이팝이 이렇게 이럴까요? 세상 이렇게 회오리 안 되는 토이팝 처음 봤어. 힘은 나쁘다고 볼 수는 없는데. 아, 이렇게 되면 안 돼. 그렇지. 가끔 가다 아까 그렇게처럼 집게가 미칠 때가 한 번씩 있는 것 같아요. 에휴.
이야, 정말 너무한다, 이씨. 엄마, 한 번 남았는데, 아. 오케이, 아, 나. 안 나왔으면 더 눌라 했는데, 요거까지 해야 되겠네요. 아유, 손해봤네. 하, 참. 만약에 10,000원을 더 한다고 하면, 저 라바를 한번 끌어당겨 보고, 요 닌자 거북이. 아, 더 가볼까? 위에다 잠깐 올려놓고. 딱 한 5,000원 있으면 5,000원만 딱 더 가보고 싶은데, 일단 얘. <clears throat> 이것도 최대한 센서 쪽에 가깝게 해서 반동으로, 그렇지. 뭐 들어야 되지? 얘 못 빼낼 것 같은데. 엄마, 이거 뺀다. 참. 힘내, 힘내. 아하. 뭐야, 배터리 있는데. 이상현상이 꼭 생기네. 날씨가 너무 추우면 배터리가 이렇게 5% 남았대요. 끊기면 어떡하지? 영상? 미리 인사를 할게요, 여러분들. 오케이. 10,000원 더 넣길 잘했네. 들어, 들어. 아유. 팬텀은 이렇게 저렇게 정자세로 들어서 들 수 있는 힘이면은 뭐 아무 걱정이 없지만, 힘이 좀 없다 그러면 이렇게 사이드 쪽 그 꼬리하고 뭐 팔 걸쳐서 잡는다든지 하여튼 집게가 최대한 많이 오므려지게 잡으시면 되거든요. 아이고, 이렇게 스몰 어려워요. 야, 이것도 안 돼. 와, 이렇게 약간 근데 1회 남았네. 아, 나 잘못 잡았다. 그냥 욕심 부리지 않겠습니다. 에휴, 돈 주고 산 거네. 아무튼 아까 요거 3개하고 요거 2개 해가지고 총 5개 뽑았네요. 3만원 들었네요. 자, 하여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거는 여기까지 할게요.